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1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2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혹시 당신에겐 고민이 있나요? 학교 생활, 그리고 친구, 가족과의 관계는 물론 장래 꿈에 대한 고민, 혼자 고민하고 있지는 않나요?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고민도 이곳에 오면 뭔가 바뀔지도 몰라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긴 페어리루들이 사는 세계, 리틀 페어리루예요. 바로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 분명 당신의 얘기를 들어주고 힘이 돼줄 거예요. 리틀 페어리루에 가보고 싶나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이 마법의 pendulum을 써서 주문을 외우면 된답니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모두와 다른 건 이상한 거야? 정했어. 난 초코바나나로 할래. 나도 그걸로 할까? 그럼 나도 같은 걸로. 역시 초코바나나가 최고라니까. 아, 응. 정말 맛있지. <laughs> 어, 딸기 크림이 먹고 싶었는데. 아, 나 혼자만 다른 게 좋다고 말하는 건 어려운 것 같아. 하지만 거짓말하는 것 같아서 마음도 불편하고. 다들 안 자고 있으려나? 리루리루 페어리루!
<laughs> 이렇게 밤늦게까지 안 자고 있다니 아주 나쁜 아이구나.
누구야?
자, 날 따라오렴.
여긴 어디야? 리틀 페어리루에 온 거 아니야? 대체 날 어떻게 할 셈이야?
조심하도록 해.
어?
그 뾰족뾰족한 풀은 만지면 물어버리니까. 자, 다 왔어. 이곳에 온 걸 환영해.
아, 앨리스! 하이리루! 어서 와. 이쪽에 앉아. 리프, 린! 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난 여기가 리틀 페어리루가 아니라고 말한 적 없는데.
아, 그건 하지만... 안추사! 자꾸 앨리스를 놀리면 어떡해! 안추사는 이런 장난을 엄청 좋아하거든. 미안해, 앨리스. 응, 응. 앨리스, 자, 여기 앉아. 응. 근데 이건... 사실 오늘은 다 같이 밤을 새면서 나이트 파티를 하는 날이거든. 밤이지만 과자를 먹으면서 수다도 떨고 엄청 재밌어. 하지만 로즈랑 다른 애들은...
밤새는 건 피부 미용의 적이라고.
오늘은 디자인을 좀 생각해보려고. 예쁜 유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
더 이상은 못 먹어.
나도 원래는 자는 시간인데 오늘은 낮잠을 실컷 자뒀거든.
나도 낮잠을 자긴 했는데.
자, 눈이 번쩍 떠지는 차야.
안추사 특제 향신료가 들어간 마법의 차야.
고마워. 잘 마실게. 우와, 괜찮겠어. 아, 맛있다. 잠도 다 깼어. 기다렸지? 케이크 갖고 왔어, 키.
여기 쿠키도 있어.
아, 고마워, 얘들아. 난 완도야. 여기 애는 콩콩이고. 네가 앨리스구나. 반가워. 긍긍긍. 응, 반가워. 자, 그럼 졸릴 때까지 나이트 파티 시작!
예! 나도 차 한 잔만 줄랬냐?
안추사가 특별히 만든 마법의 차도 있는데.
그럼 그걸로냐?
나도 콩콩이도 같은 거 좋지. 끙끙. 나도 먹어도 될까, 키? 앨리스 넌? 나도 친구들이랑 똑같은 걸로. 네, 여기. 앨리스, 넌 어떤 쿠키가 좋아? 내가 볼 땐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나도 그게 맛있을 것 같아. 긍긍긍긍.
난... 아, 이거... 하지만 모두 다 그게 좋다면...
앨리스, 너 정말 그게 먹고 싶은 거야?
어?
사실은 아니면서 모두랑 똑같은 게 좋아. 계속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 넌 그냥 너라고. 눈치 보지 말고 정말 네가 먹고 싶은 걸 고르면 돼.
응, 그래 맞아. 앨리스 네가 좋아하는 걸로 고르면 되는 거야. 앨리스가 추천하는 것도 먹어보고 싶어.
그럼... 난 이걸로 할래.
<laughs> 진짜 맛있다. 그건 안추사만의 특제 쿠키야.
<laughs> 앨리스, 너 보기보다 용기가 있는데?
이 마법의 차도 새까만 쿠키도 특이하지만 맛있어.
뭐, 나 자신도 특이하다는 말을 많이 듣긴 하지. 하지만 나는 나야. 다른 페어리루들이랑 다른 건 당연한 거야. 모두가 하나같이 똑같을 순 없으니까 말이야.
아, 그런 거겠지?
모두와 달라도 그걸로 괜찮은 거야.
맛있네. 맛있다. 아, 그런 페어리루도 있구나. 안 추워서 정말 특이해. 근데 오늘 나이트 파티 정말 재밌었어. 어? 모두와 달라도 그걸로 괜찮은 거야.
우와, 이거 예쁘다. 정말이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치, 앨리스?
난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아.
듣고 보니까 왠지 귀여워 보이는걸?
응. 작은 것도 있는데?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확실하게 말했어.
<laughs> 자, 오늘의 운세 보기. 리루리루 페어리루.
과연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넌 빛나고 있어. 개성은 제각각, 모두와 다른 점을 소중히 생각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전해봐. 모두 있는 그대로의 널 아주 좋아해. 좀 특이해도 괜찮아. 그게 네 모습이니까.
다음 이야기 가르쳐줘 마법의 펜듈럼 리루리루 페어리루 솔직해지지 못해서 바이리루.
3, 2, 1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둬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wonderful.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